오늘은 어, 금요일입니다. 오늘 금요일. 어, 여기 지금 삼색이 치즈는 또 둘이서 요것저것 맛있게 먹고 있고요. 어, 저쪽에 오는 길에 아이 약을 어, 오늘 다 주고 이리 아이들 다 챙겨주고 이리로 넘어오거든요. 어, 저쪽 앞에 아이들이 어, 요즘은 주로 이래 많이 예, 있어요. 용감이하고 어, 다롱이 방금 먹고 저리로 갔어요. 어, 왜냐하면 여기는 어, 이런 식으로 이래 서로 분리해 갖고 편하게 주지 않으면 어, 먹는 아이들은 먹고 못 먹는 아이들은 못 먹고 그렇거든요. 방금 용감아, 용감아, 용감이 방금 절로 갔고요. 어, 다롱이는 저쪽 밑으로 내려갔어요. 어, 그리고 어, 여기 상추가 엄청, 아, 다롱이 요 있네요. 다롱아, 다롱, 아이고 <laughs> 밑으로 내려갔어. 다롱, 아롱이는 왜 또 나오고 그러니? 다 먹고 봐요. 여기 벌써 다 먹고 맛있는 거는 다 먹었어요. 아이들이 생선 닭가슴살 이래 캔 이래 골고루 준 거는 항상 다 먹죠. 깨끗이 깨끗이 다 먹고. 아우, 여기 지금 안 돼. 저, 저리로 가 너. 어? 거기서 또 먹을 거야. 아롱이 봐요. 지거 다 먹고. 아, 아롱이는 지거 <laughs> 어떨 때는 한 톨도 없이 다 먹어요. 다 먹고는 잽싸게. 어, 아롱이는 지거 다 먹고 용감이 다롱이 자리로 와서 또 잽싸게 먹죠. 그리고 여기 어, 상추가 엄청 어, 심해서 왔던 아이는 수컷이더라고요. 우리 여기 행복이라고. 애기야, 그래, 어? 다 먹었어. 우리 행복이라고 이름 지어놨는데 수컷이에요. 어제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 이래 어, 봤거든요. 살짝. 그래서 이게 식욕이 왕성한 것 같아요. 아이가 식욕이 엄청 왕성하더라고요. 어? 행복아, 행복, 어? 그래, 행복. 그래, 이상하리만큼 이 보통 둘이가 먹어도 되는 양이거든요. 아이가 너무 어, 잘 먹는다 했더만은 어리지만은 수컷이에요. 뒤에 보니까 어, 암컷같이 보이죠. 행복아, 행복, 암컷같이 보이는데 어, 뒤에서 보니까 수컷이더라고요. 근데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애기가.
다행이에요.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야산에는 암컷은 무자비로 이래 어 이래 아이들이 교미 당해서 새끼를 어, 놓기 때문에 제가 엄청 이래 불안했거든요. 어, 여기 왜냐하면 또 떠돌아다니는 수컷들도 있어요. 제가 중성화를 그런 애들은 어, 떠돌아다니기 때문에 제가 못 하잖아요. 그런데 행복이가 수컷이라서 다행히 여기 또 암컷들이 전부 다 전원이 중성화가 됐기 때문에 어, 한 실험 일단은 제가 아, 그래도 걱정은 어, 덜 되더라고요. 어, 기회가 있으면 행복이도 이번 저쪽으로 지금 중성화 저쪽 편으로 여기는 다 했기 때문에 다른 쪽에 제가 또 어, 중성화를 어, 시켜주려고 제가 올 지금 여름에는 안 되고 가을 조금 날이 어, 시원할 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때 여기다가 음, 그때 되면 딱 어, 아이가 할 시기도 될 것 같고, 근데 한 아이 이래 보육하는 게 더 힘들거든요. 행복아, 아, 그러니까 저기 숟가락 되나 이래 잘 먹어요. 싹 저래 잘 먹어요. 항상 주면 그래. 아롱이 다롱이 둘이 먹어도 때로 남는 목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다 했더만은 어제, 어제는 제가 정확하게 상처도 거진 오늘 또 제가 약을 타서 먹였거든요. 거진 이제 아물었어요. 거진 이래 껍질이 전부 다 이래 색이 이제는 색깔이 지색이 다 나죠. 저 전부 다 손바닥만한 약간 자국이 있는 옆에 저기 아마 전체가 다 그래서 왔거든요. 행복아 이제는 어, 제 앞에서 어, 그 <laughs> 야옹야옹 하면서 도망가지도 않고 밥 달라고 저 밑에까지 내려와요. 제가 저, 저기서 요즘 어 아롱 또 올랐어. 아롱아, 아롱 내려가라. 어서 아줌마 내려가야 돼. 어, 저 밑에서 세팅을 했어. 절로 또 여기 아이들 주고 절로 가거든요. 왜냐하면 허리가 너무 아파요. 허리가 지금 상태가 어, 다리하고 허리가 많이 아픕니다. 어, 보이지 않게 많이 아프니까 조금 <coughs> 아이들 예, 세팅하는 것도 이래 조금 어, 너무 굽히면 아, 조금 무리거든요. 그래서 저 위에 여기서 앉아가 저 위에서 세팅해서 아이들 여기 아이들은 다 주고, 아롱 많이 먹었어. 다 주고 여기 오늘은 아롱이 행복이 여기 지금 다롱이 용감이 다 먹었어요. 다롱이 용감이 먹고 이래 나, 남구는데 그래도 실컷 먹었나 봐요. 왜냐면 골고루 주거든요. 일부러 이 사료도 세 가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사료도 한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세 가지 성분이 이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료도 어, 먹어줘야 좋거든요. 자, 하나 이렇게 봐요. 아유, 아롱이는 뭐, 아롱이는 아침에도 저쪽에 테크 쪽에 제가 오는 길목에 거기에서 오나 안 오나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보면 아롱이가 엄청 영리해요. 그래서 살아남아서 아마 여기 기억을 더듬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엄청 아이가 어, 영리하고 이래 재빨라요. 아, 근데 제가 지금 아, 모기가 너무 물어갖고 그, 건지러워요. 아우. 아, 이 지금 예, 작년만 해도 겨울옷을 입고 했는데 숨이 차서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 더워서. 그래서 지금 좀 얇은 거를 입었더만은 파고 들어와 갖고 모기들이 다 물어요. 집에서 조금 신경을 써가 나가도 피할 수가 없어요. 모기 여름 되면 아, 모기떼들이 번번이 그래요. 하늘아, 하늘이가 어제 여기 어, 예전처럼 어, 나무에서 기다리다가 부르니까 저쪽으로 가더라고요. 하늘아, 우리 아이들도 다 이래 기억은 있고 생각은 있는 것 같아요. 하늘이가, 네, 안녕하세요. 어, 주로 여기 안에 잘 있어요. 여기 저기가 안전되거든요. 숲이고 저곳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숲이 어, 무성하죠. 꽃들이 지금은 엄청 이쁘게 폈어요. 그리고 여기 어, 항이 여기, 여기 지금 이 꽃들 보면 향이 많이 나요. 꽃들이 엄청 이쁘죠. 번식률이 좋아갖고 엄청 여기 지금 어, 어, 아름답게 다 이래 피가 있거든요. 우리 수국도 어제 저녁에는 비가 왔거든요. 비가 와서 수국도 지금 하늘이가 어, 하늘이가 여기 사료를 먹고 이래 했어요. 우리 하늘이가 여기 사료가 여기 돼 있거든요. 아우, 요또 개미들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사료가 이래 돼 있기 때문에 하늘이가 여기도 돼 있고, 그러니까 여기 여기도 지금 저기도 사료를 투입해 놓은 곳이거든요. 안쪽으로 깊숙이 비가 와도 아이들이 어, 먹을 수 있도록, 예. 엄청 여기 보관이 지금 잘 돼 있어요. 어, 보관이 엄청 잘 돼 있거든요. 여기 아이들은. 여기도 이래 사료가 이래 투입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아이들 어, 그래도 먹는 거는 이래 어, 다 이래 어, 급식소에 이래 사료가 이래 투입이 돼 있어요. 어제 비가, 용감아, 용감, 용감이는 벌써 먹고 이, 여기까지 왔어. 저쪽 앞에서 다 먹고 지금 <laughs> 일로 오는 거야. 용감아, 쟤가 어미낭이에요. 저래 작아도. 저 앞에서 전부 다 아이들 다 먹고 이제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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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다 아닙니까? 용감아, 용감아 조금 더 먹을래? 어? 용감아, 어? 여기서 조금 더 먹을래? 아롱이 때문에 네가 편하게 못 먹지. 저기서 좀 더 먹어. 그래서 저기에서 편하게. 그래. 용감이가 아롱이 때문에. 근데 생선 닭가슴살 캔하고 저거 맛있는 거 준 거는 싹 다 먹었더라고. 아우, 제가 어제 모르고 여기 아나 아나 용감아 이거 먹어. 아우, 모르고 여기 놔놓고 갔네요. 그래 이상하게. 그러게 어서 용감아 먹어 가겠어. 제가 이 실수를 안 하는데 이런 거 놔놓으면 안 되거든. 용감아 어서 먹어. 그래 더 먹어. 어? 용감이 먹고 있어. 용감이는 먹고 여기로 뺑 돌아서 이, 여기까지 다시 오거든요. 어, 그러니까 영리해요. 의외로 다롱이가 어, 엄마인 <laughs> 용감이보다 조금 어, 무뎌요. 용감이는 이리로 오면 내가 여기 항상 있다는 걸 알거든요. 여기서 제가 설거지를 합니다. 여기서 제가 설거지를 하고, 여기 그래도 물이 요렇게 항상 이래 물이 수도가가 있어서 그나마 아이들을 어, 깔끔하게 깨끗이 이래 어, 여기서 이래 그릇도 씻고 제가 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 그러기 때문에 항상 깨끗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항상 깔끔하게 이래 청소를 이래 깨끗하게 이래 해야 됩니다. 어, 어제 저녁에는 비가 와서 오늘까지 비가, 비가 온다는 아, 소식을 들었는데 지금 어, 조금 오늘은 비가 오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 저쪽에도 애들, 어, 저쪽에도 애들 먹는 이래, 어, 사료를 투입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이 반경 이쪽으로 해서, 어, 저쪽 너머도 있어요. 저쪽 너머도 있는데 그쪽에 애들이 지금 중성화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쪽으로 지금 중성화를 시행할 계-, 계획이거든요. 이쪽으로는 아이들이 여기도 항상 곳곳에 물은 이렇게 이래 항상, 어, 준비가 돼서 저기 아이가 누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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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놀랬어요. 아, 아, 나는 저 돌이 낭이가 죽어 있는 줄 알았어요. 여기도 지금 사료가 이래 돼 있거든요. 항상 아이들 이쪽으로 아이들도 먹을 수 있도록 이래, 어, 요 안쪽에 비가 맞지 않기 때문에 사료가 이래 돼 있어요. 저쪽에. 아, 정말 놀랬어요. 저, 저 노, 노란, 어, 돌이 똑 치즈낭이 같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놀랬는지. 어, 그러기 때문에 이쪽에도 아이들이, 어, 그래도 다니다가 이래 사료를 먹을 수 있도록 저희가 지금 중성화를 시키려고 하는, 어, 이번에 하려고 하는 곳이 저 너머거든요. 이 경계선을 넘어서 철, 철조 여기 모노롬이 돼 있죠. 저 너머에 애들이 지금 중성화가 안 돼 있으니까 자꾸 여기로 이래, 어, 넘어오가 잘못하면 또 새끼들이 이쪽으로 확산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쪽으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중성화는. 어, 이쪽에는 아이들이, 어, 지금 다 되었기 때문에 저쪽 경계식으로 저쪽에, 아, 저쪽 아이들은 원래가 또 제가 이 밥줄 시즌에 저쪽 아이들이 다 많이 없었는데 또 그쪽으로 아이들이 조금 대거 이래 그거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올 확률이 많거든요. 저쪽 아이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쪽 아이들을 중성화를 이번에는 꼭 시켜야만이 이쪽으로 확산이 안 되거든요. 아, 근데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아이들 전원을 여기 뭐 이쪽 동구 쪽으로 아이들을 전원을 다 잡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도 하는 데까지는, 어, 시행을 해야 여기 고양이들도 평화롭게 살 수 있고 또 우리 사람도, 어, 같이 공존하면서 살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어, 그거를 어느 정도 제가 하고 해놓아야만이 어, 제가 그래도 여기 아이들 밥 준 어, 성과도 있고 보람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힘들어도 어, 저쪽으로 중숭아를 지금 계획을 하고 어, 지금 저쪽 저 어, 아이들 포획팀들하고 지금 서로 이래 다 그게 돼 있거든요. 어, 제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성공리에 어, 아이들 중숭아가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거든요. 그러면 아마 이쪽으로 아이들이 대거 어, 어떤 어, 번식률이 확연히 이래 그러면 다 이래 어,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 아이들은 현재 어, 새끼 놓을 수 있는 애들이 한 명도 없기 때문에. 그래 이번에도 계획대로 하는 일이 좀 잘 됐으면 싶습니다. 항상 이래 힘들게 한 만큼 어, 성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거든요. 어, 오늘도 날씨가 비 소식이 조금 있은 것 같는데 어, 생각보다 날, 날이 좋아요. 어, 날이 어, 그래도 엄청 맑습니다. 하늘아, 하늘이는 <laughs> 숨바꼭질을 해요. 하늘이가 <laughs> 보면 어, 제가 있으면 저쪽에서 있다고 애용 애용 해가 잠깐 모습 보여주고는 또 저쪽에 아, 어, 밑에 보면 또 이래 딱 숨어 있고 그래요. 어쨌건 다들 오늘도 이래 어, 전부 다 이래 즐겁고 이래 어, 편안한 시간들 가지시고요. 저는 용감아, 용감이도 다 먹고 이래 어, 자리를 뜬 것 같습니다. 어, 오 분에 지금 제가 계획을 그런 식으로 이래 하고 있는데 잘 아, 돼야 할 텐데, 그러면 이쪽으로 정말 어, 개체수도 조절되고 남은 아이들도 어, 그나마 좀 평화롭고 안정되게 이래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여기 너무 많은 고양이들이 확산이 돼도 어, 왜냐하면 자꾸 아이들한테 해모감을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어, 아무래도 어, 어, 많은 아이들이 대거로 이래 자꾸 태어나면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래요. 저 역시도 지금도 힘든데 더 힘들어 갖고는 <coughs> 제가 할 수가 없어요. 나이도 있고 제가 이제 이 관리하는 것도 엄청 힘들거든요. 어, 사료만 주는 게 아니고 전부 다 저는 청결에서부터 아이들 여기 어, 잠자는 거, 여기 어떻게 하면 병을 어, 하지 않고 여기서 좀 더 하루를 아이들이 행복하게 하루라도 어, 여기서 지낼 수 있을까 하는 바람 뿐이에요. 행복아, 행복이는 다 먹고 나니까 또 이래 어디로 또 몸을 숨겼죠. 여기 아이들은 어, 밥을 먹고 나면 항상 조용히 이래 어, 다들 이래 각자 자리에서 잘 이래 어, 시끄럽지 않게 놀고 있답니다. 오늘도 다들 어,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항상 이래 지켜봐 주시면서 어, 응원 주시고 댓글 주시고 어, 보이지 않게 이래 제 영상을 어, 지지해 주셔서 어, 다들 감사드립니다.